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채소 바로 당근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당근은 우리 식단에서 빼놓을 수 없는 영양 가득한 채소인데요. 비타민 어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시력 보호, 면역력 강화, 피부 건강에 이롭다는 사실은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혹시 아시나요? 이렇게 몸에 좋은 당근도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요. 사실 몇 가지 특정 음식과 함께 먹으면 당근의 이로운 영양소가 제대로 흡수되지 않거나 심지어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암과 치매 같은 무서운 질병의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다면 정말 놀랍지 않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잘못된 음식 조합으로부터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당근과 절대 함께 먹지 말아야 할 음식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당근을 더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까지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당근과 함께 절대 먹지 말아야 할 음식들 다섯 가지. 자, 그럼 첫 번째로 당근과 절대 함께 먹지 말아야 할 음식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당근은 그 자체로는 매우 건강에 이로운 음식이지만 특정 음식과 함께 먹으면 오히려 그 이점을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로 인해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간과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이런 작은 실수가 쌓여 우리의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일. 고지방 음식. 첫 번째로 피해야 할 조합은 당근과 고지방 음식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고지방 음식이란 튀김 요리나 치즈가 듬뿍 들어간 음식 그리고 고지방 육류 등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이 튀긴 치킨이나 프렌치프라이를 먹을 때 곁들인 당근 스틱이 오히려 건강에 좋지 않다는 사실 아마 생각해 본 적 없으실 겁니다. 고지방 음식은 당근에 들어있는 비타민 어의 전구체인 베타카로틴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서 비타민 어로 전환되어 시력 보호와 면역력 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고지방 음식이 이 중요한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하면서 우리가 기대했던 건강상의 이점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지방 음식은 체내에서 산화 스트레스를 증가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산화 스트레스는 세포 손상을 일으키며 이로 인해 암과 같은 만성 질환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튀긴 음식을 즐길 때는 당근 대신 다른 저지방 채소를 선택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이. 가공육. 다음으로 피해야 할 조합은 가공육과 당근입니다. 가공육에는 소시지, 햄, 베이컨 등이 포함되는데요. 이러한 음식들은 가공 과정에서 아민이라는 물질이 형성됩니다. 그리고 당근에는 자연적으로 질산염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나면 체내에서 니트로사민이라는 발암물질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니트로사민은 특히 대장암과 연관이 깊은 물질로 장기적으로 섭취할 경우 대장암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베이컨과 당근 샐러드를 함께 먹는 것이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당근을 섭취할 때는 가공육보다는 신선한 육류나 다른 단백질 식품을 선택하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고 건강에 이롭습니다. 삼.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과 당근의 조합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이 당근 케이크나 당근 주스를 만들 때 설탕을 많이 넣는다면 그것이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해 보셨나요? 당근은 천연 당분을 함유하고 있어 자체적으로도 약간의 단맛이 있습니다. 여기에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을 더하면 혈당 수치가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져 당뇨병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특히 이미 당뇨병이나 당뇨 전 단계에 있는 분들은 이런 음식 조합을 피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당근의 당분이 천연이긴 하지만 설탕과 결합되면 그 효과가 배가 되어 혈당 조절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근과 함께 섭취할 때는 설탕이 적게 들어간 음식이나 무가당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사. 매우 짠 음식. 네 번째로 피해야 할 조합은 매우 짠 음식과 당근입니다. 짠 음식은 우리의 건강에 다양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 심혈관 질환 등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데요. 짠 음식과 당근을 함께 섭취하면 당근의 항산화 효과가 감소될 수 있습니다. 항산화제는 체내에서 유해 산소를 제거하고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과도한 소금 섭취는 이러한 항산화제의 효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짠 음식과 함께 당근을 먹는 것은 오히려 당근의 건강 효과를 감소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간이 센 피클이나 짠 스낵과 함께 당근을 먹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소금을 적게 사용하거나 무염으로 조리된 음식과 함께 당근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 알코올. 마지막으로 알코올과 당근의 조합입니다. 알코올은 우리 몸에서 비타민 A의 흡수를 방해하는 작용을 합니다. 비타민 A는 우리 몸에서 시력을 보호하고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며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알코올을 섭취하게 되면 이 비타민 A의 흡수가 저해되고 결과적으로 그 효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또한 알코올은 간에서 비타민 A의 저장 능력을 감소시킵니다. 이것은 장기적으로 비타민 A 결핍을 초래할 수 있으며 이는 시력 저하, 피부 문제, 면역력 약화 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술자리에서 당근 샐러드를 곁들이는 것보다 당근은 알코올을 섭취하지 않는 다른 식사 시간에 먹는 것이 더 좋습니다. 당근을 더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 그렇다면 당근을 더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당근의 영양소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을 따르면 당근의 건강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맛있고 즐겁게 당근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일. 올리브 오일과 함께 먹기. 첫 번째로 당근은 지용성 비타민인 비타민 E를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지용성 비타민은 지방과 함께 섭취할 때 체내에서 더 잘 흡수됩니다. 따라서 당근을 생으로 먹을 때는 약간의 올리브 오일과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올리브 오일은 건강한 불포화 지방을 함유하고 있어 당근의 베타카로틴 흡수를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간단한 당근 샐러드를 만들 때 올리브 오일 드레싱을 곁들이면 당근의 영양소를 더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 이외에도 아보카도 오일이나 견과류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건강한 지방을 더하면 당근이 제공하는 비타민 E를 최대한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생으로 먹거나 살짝 쪄서 먹기. 두 번째로 중요한 점은 당근을 생으로 먹거나 살짝 쪄서 먹는 것입니다. 과도하게 익힌 당근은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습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열에 비교적 안정적이지만 너무 오래 익히면 비타민씨와 같은 다른 영양소가 손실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근을 요리할 때는 짧은 시간 동안 살짝 찌거나 생으로 샐러드에 넣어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또한 생으로 먹는 당근은 섬유질 함량이 더 높아 소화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변비가 있는 분들에게는 생당근이 아주 유익할 수 있습니다. 당근 스틱을 만들어 간식으로 즐기거나 생으로 주스에 넣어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다섯 가지. 이제 당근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을 소개할 시간입니다. 이 조합들은 당근의 영양소를 더 잘 흡수하게 해주거나 건강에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다음에 당근을 먹을 때는 이 음식들도 함께 챙겨보세요. 일. 토마토. 토마토와 당근은 완벽한 조합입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리코펜과 당근의 베타카로틴이 함께 작용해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제공합니다. 이 조합은 특히 심혈관 건강에 매우 좋으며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샐러드에 토마토와 당근을 함께 넣어보세요. 이렇게 하면 하루에 필요한 항산화제를 맛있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 브로콜리. 브로콜리와 당근은 비타민과 미네랄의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조합입니다. 브로콜리에는 비타민씨와 K가 풍부하며 이 두 가지는 당근의 비타민 E와 잘 어울립니다. 이 두 채소를 함께 먹으면 면역력이 강화되고 피부와 뼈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볶음 요리나 스팀 요리로 두 채소를 함께 조리해보세요. 삼. 살코기. 당근과 살코기를 함께 섭취하면 단백질과 비타민 E를 균형 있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살코기는 지방 함량이 적고 단백질이 풍부하여 당근과의 조합이 좋습니다. 당근 스틱을 곁들인 닭가슴살 요리나 당근을 넣은 쇠고기 스튜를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하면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간 건강한 한 끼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사. 견과류. 견과류는 좋은 지방과 단백질을 제공하며 당근과 함께 섭취하면 심혈관 건강에 매우 이롭습니다. 특히 호두나 아몬드는 당근과 함께 샐러드에 넣어 먹기 좋습니다.
견과류의 불포화 지방은 당근의 비타민 에이 흡수를 도와줄 뿐만 아니라 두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간단한 간식으로 당근 스틱과 견과류를 함께 준비해보세요. 오. 치즈. 마지막으로 치즈와 당근의 조합도 좋습니다. 치즈는 칼슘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당근의 비타민 어와 함께 뼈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특히 어린이들에게 이 조합은 아주 좋습니다. 치즈와 당근을 함께 구워 간식으로 제공하거나 샐러드에 뿌려 먹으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당근을 더 건강하게 먹는 방법과 함께 절대 먹지 말아야 할 음식 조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당근은 매우 영양가 높은 채소이지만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도 이 정보를 바탕으로 당근을 더 건강하고 맛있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당근 레시피나 건강한 식단 팁도 공유해주세요. 저는 여러분의 피드백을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